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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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왜 그래, 무섭게, 친구야. 우리 친하잖아. 우리 친하잖아. 너 궁 없잖아. 어, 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라프는 별거 없는데? 아! 응, 막을 거야. 더 안 하나? 야, 이즈리얼 내려왔는데 이거 왜 더 안 해? 이거 왜 더 안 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한테 빠질 수 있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을 또 까버립시다. 그웬이 top을 까는 게 빠르기 때문에.
바늘이 몇 번이고 부러져도 반드시 해내겠어.
또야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알겠어. 오케이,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. 이 와드는 어떤 새끼가 막았을까? 또 이블린이야?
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.
또? 이블린 나한테 와라. 꼭 와라. 이블린 위에 있네? 오케이, 그럼 이제는 올라프랑 1대1인 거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올라프랑 나랑 1대1인 거야?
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돼.
학살 중입니다.
올라프랑 1대1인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내가 이겨. 어떡할 건데? 또 오겠지. 한 번 더 와봐. 와봐, 와봐. 이블린 어딨어? 야, top 밀어주세요.
더 강한
제가 bottom 받아줄게. Top 미는 게 힘든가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또 왔지, 또 왔지. 또 왔지, 또 왔지. 또 왔지. 또 왔지. 또 왔지. 일로 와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왔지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뭐, 씨발, 덤벼봐. 덤벼봐. 난 몰라, 난 밀어. 나한테 오면 thank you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한테 오면 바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기분이 좋아지겠는데?
왜 나한테 텔을 타지?
파괴했습니다.
왜 나한테 텔 탄 거야?
학살 중입니다.
억제기를
평화가 함께하시길.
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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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이블린 저기 있네. 씹수야, 일로 와, 그러면. 이블린? 이블린 너 안 막아, 집? 집을 안 막고 바론을 막아. <laughs> 이블린 너 집 안 와? 그럼 밀어. 씨발 몰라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와? 안 와? 안 와? 안 와? 오라고 했지? 씹새끼야! 이블린 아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서 롤 공부하시던 60대 노인이라고요? 너무 잘하더라. 그웬 스킨 나온다던데? 그거 좀 예쁘다. 이거 좀 예쁘더라? 어때? 이쁘지? 수정 장미가 더 이쁘다고요? 어? 이건 뭐야? 이런 스킨이 있었어? 근데 왜 중국인이 됐대? 아, 잠깐만. 이거 와일드리프트잖아. 아이씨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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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이 새끼?
이런 따윈 두렵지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었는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!
쉬고 싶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오, 오, 깨먹자.
감히 날 막기 전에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지마. 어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 <laughs> 얘네 지금 뭐 하는 거야, 거기서?
이런, 어쩌지?
얘네 돌았어? 뭐 스틸 노리는 거야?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뺏어 먹어버린다. 기분 더럽게. 뭐야, 이 새끼. 미쳤어?
보던 것보다 더
미쳤어, 너네? 미쳤어? 미쳤어?
더블
미쳤어? 미쳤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런 거야, 뭐야? 그런 거야, 뭐야? 제대로 왔다고? 쉬바나, 까불지 마. 쉬바나, 까불지 마. 까분 건 내가 까불었는데, 왜 쉬바나한테 그래? 쉬바나, 까불지 마. <laughs>